주인님 신발 쓰고 와야 도와야 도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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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돼, 원 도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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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로 웨스 다리 건너가요 다리 건너가요 웨스 사우스로 다리 건너서 사우스로 다리 건너서 사우스로 앞에 일합 주시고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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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론이 최대한 나와야 돼에론님 최대한 나와 버킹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 웨스트 사우스 웨스 사우스 웨스트 사우스 웨스 사우스 웨스 사우스 웨스 힐러가 거기 있으면 안돼웨스로 웨스트로 웨스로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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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로도웨스로도웨스로도웨스로더웨스에서 사우스로 웨스 사우스로 개 때리지 말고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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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다리로 와야 다리로 와야 스고스하고 다리로 와 다리 건너가요 다리 건너가요 다리 건너가요 다리 건너가 다리 건너가건건너가 다리 건너가야 건너가콘건가가 놀스 너가트볼 준비 놀스 웨스볼 준비 놀스 웨스볼 준비 놀스 웨스트 볼 준비 놀스 웨스트 3쿠원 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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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하팅 이스트로 하팅 이스트로 하팅 이스트로 하팅 이스트로 하팅 이스트로 하팅 이스로하이스팅아프케어좀 앞에 케어좀저못 가요. 채팅 엄청 밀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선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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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한번 홀드 한번 홀드 홀드 홀드. 얘들 막아 줘. 막아 줘. 막아 줘. 막아 줘. 케어 오케이. 홀드 홀드 오케이. 에런님 리좀해 주세요. 리좀해 주세요. 우리 원이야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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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watch to me west west 5 4 three. 위스위스트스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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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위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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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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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위스위스스위스스위스스위스스위스스위스스위스위스스위스위스위스위스위 Kiss kick 5, five, four, three, two, one. 3, 2, 1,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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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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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ding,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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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ding, West, East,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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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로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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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로이스간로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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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로이스로 이스트로 이스로이스로 이스트로 이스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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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이스로이스로 노래간다 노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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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래십다스스한스노고한다 노래한다. 노래한다. 노래한스노스한스 노래한다. 노래한스 노래한다. 노래한스 노래한다. 노래한스 노래한다. 리래한다물래한다 노래한다. 노웨스다 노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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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한다 노래한다. 노래한다. 노스한다 노래한다. 리물한다노래다노래다노래다노래어다노래한스 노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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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바이, 4, 3, auntie, auntie. 아시... 아 다시 다시 이스로 신발 이스로 신발 5 i v e 2 o u r three t w 4, one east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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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west s o u t 로开定 south w 로开定 south w 로开定 south w 로开定 south w 로开定 s o u t 로로로로우드이지 지날 거예요 우드브이지 지날 거예요 로 앞에 빨리 당겨줘 내 앞에 우드브이지우드이지우드이지이지

힐업 살짝 힐업 살짝 힐업 인사이드 컷업 인사이드 컷업 인사이드 컷업 인사이드 컷업 컷컷컷컷 0스 샬로파 4, 5 3 2 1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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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로스 사우스 웨스 카이팅 사우스 웨스로 카이팅 사우스 웨스트 카이팅 사우스 웨스로 카이팅 카이팅 하게 카이팅 하게 사우스 웨스로 사우스 웨스로 사우스 웨스로웨스웨스웨스 아니야 웨스트 웨스트 웨스야 웨스트 웨스트 불웨스로웨스로웨스로웨스웨스웨스로웨스로웨스로웨스로더더더더더더웨스로더웨스로더웨스로더웨스로로로더 왼쪽으로 쭉쭉 더 쭉쭉 더 쭉쭉 또 외스로 외스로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더 가요 더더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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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또 아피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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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샬로 이스샬로 사우스 이스파이 포3 2 1 사우스 사우스 웨스로 가야 돼 웨스로 가야 돼 웨스로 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웨스로 웨스로 놀스 웨스로 가야 돼 놀스 웨스로 놀스 웨스로 놀스 웨스로 가야 돼 놀스 웨스로 놀스 웨스로 놀스 웨스로 놀스 웨스로 에론이 빨리 와줘 놀스 웨스로 놀스 웨스 우리 스웜프란 베비야 놀스 웨스로 놀스 웨스로 로 놀스 웨스 1로 놀스 웨스 웨스로 놀스 웨스 놀스 웨스 건로 놀스로 스트로갈 거야 스트로넘스웨스트예요스 이어 이스로 가 이스로 가 이스로 가샤샬르사우스 파이 4 3 2 1 이스 샤샤로샤로샤샤샤수있으 카이팅 1수 있으면 카이팅 1수있으 카이팅 1수있으 카이팅 1수있으 카이팅 1수이스트로 카이팅 1수이스트로있 n 카이팅 1수있으이스트로있 i 카이팅 1 카이팅 있 카이팅 카이팅 1수이팅1수이스트로있수이스이수있수면이팅1수 있으면 수있면이수있이수 있으면 수있이수 있으면 카수이스으이수이스으이수이으수이으이이이이이이이팅이팅이이이이 이슬로 쭉쭉, 이스로 쭉쭉, 웨스트 샬로 인사이드 파, 다이다 이슬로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웨스트 더더더더더 와봐요. 오케이, 오클톡 밟고 사우스 이스로 사우스 이싸로 사우스 이울로 사우스 이수 있음, 싸울 수 있음, 싸울 수있수 있음, 싸울 수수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웨스트 샬로 파, 아이포 쓰리, 두 원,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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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로 샬로 샬로, 스울수 있음, 싸울 수이음카이팅 있음, 싸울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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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캡터 파면서 와 캡터 파면서 아, 터 파면서 건너와요 건너와건너와건너와건너서 홀도 건너와서 사우스 다시 사우스 아니놀수 있어 포지션 놀수 있어 포지션 이번에 놀수 있어 갈 거야 되기 되기 건너, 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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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되기 되기 되되되되되되되되되되되서 되기 건너와서 되기 대 되기 건너와서 되기 건너와서 되기 건기건 되기 건 되기 건 되기 건 되기 건 되기 건너서 되기 건 되기 와서 되기 기기되되기기기기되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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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기 되기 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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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줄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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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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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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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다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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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저 켰다 되노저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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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다만 켰다만 따라가지 말고 되게 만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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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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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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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플 것 같은데 안 아플 것 같은데 왜 와킹+ 워킹 와킹 여러분들 워킹 와킹 푸쉬+ 푸시 푸쉬+ 푸시, 푸쉬 푸시, 푸시. 이 새끼 다 죽었어요 푸쉬+ 푸시 푸쉬+ 푸시 푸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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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푸시푸시 푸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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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푸쉬+ 푸쉬+ 푸시푸시 푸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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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쉬 푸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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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해골, 해골, 이건방지새이고 죽일게요. 이거 죽일게. 이새끼터건방졌어 이, 이 큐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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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터. 나이스, 나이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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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아 루팅 다 했지? 모르는다, 아쉽다. 여기 루팅 좀가관여줘요 우리 예예 예, 얘 잡아 예얘 잡아 이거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사우스로 와야 사우스 저거 좀 저거 좀 저거 좀 저거 좀 저거 좀있잖아로 아, 위로, 위로 끌게 위로 끌 거예 계속 계속 끌 거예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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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탄 내가 친다 끌었대. North West로 놀수 West로 놀수 West로 놀수로 놀수로 여기 위쪽 계단으로 콜트 준 u l 기 대기 대기 오 콜트 u l 오 콜트 와카롱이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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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수 West three two one 왕간해 왕간해 오케이 South West South West back South West back South West back South West back South e e s t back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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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West 더 가야 더 가야 더 가야 더 가야 에더 가야 더 가야 더 가야 더 가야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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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로킹 West 로킹 아 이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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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백백백백백백 백백백 c k back back b 스로 신발 a 고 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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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c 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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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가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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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팅 아, 베케! 아, 베케! 아, 베케! 아, 베 h 아, 베케! 아, 베케! 아, 베케! 아, 베케! 아, 베케! 아, t 케 n 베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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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케! 놀수로 카이팅 놀수로 카이팅 놀수로 카이팅 놀수로 카이팅 수로 카이팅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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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놀수로 카이팅 그만 때리고 큐톱 치지 마놀수로 카이팅 놀수로 카이팅 놀수로 카이팅 놀수로 카이팅 여기서 놀수웨스로 올라갈까요? 놀수웨스로올라갈 거야? 앞에 캐야 살짝 해 주고 돌수로 놀수로 돌수로 놀수로 돌수로 놀수로 돌수로 놀수로 돌수로 놀수로 돌수로 놀수로 돌수로 놀수로돌수수로수로수로 스모니 와 줘야 돼. 스모니 와 줘야 돼. 돌수로 로 돌수로 돌수로 수로수로수로더 돌수로 더수로더수로더수로더더더더더더더 더. 왜 거기 로스트파이 대기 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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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쇠에서 더 도도도도도! 왕간발 왕간발 도도도도도도! 왕간에 3 2 1 e 왕간에 왕간에 f 뭐야 이거? 놀수 있어 칼집 놀수 스어 칼집 놀수 있어 칼집 카빙 밖에서 안으로 끌으면 너무 좋아요 놀수 있어 놀수 있스로 놀수 있스로 놀수 있스로 놀수 있어로 더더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놀수 있어로 놀수 있어로 놀수 있어로 오클 발코 오클 발코 놀수 있어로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도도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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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우리 경비병 달고 돌아야 돼 사우스 웨스트로 사우스 웨스트로 놀스 이스트로 신발 three two 원놀수 있, 놀수스놀수스놀수스놀수스 사우스 웨스 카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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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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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포션포션포션파포션파포션더 신발 신고, 신발 신고, 신발 신고, 사우스 웨스로우이 사우스 웨이스, 사 사우스 웨스사우 사우스 웨스사우 사우스 웨스사이스 사우스 웨이스, 사우스 이 사우스 웨이스, 사 사우스 웨스 사우스 스 사우스 웨스 사우스 스 사우스 웨스 사우스 웨 사우스 로 사우스 로 사우스 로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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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우 놀수있어록킹게놀수있록게 그냥 죽을게, 죽을게, 놀수있어록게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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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랑, 상계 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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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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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啊对。